안녕하세요. 이전 영상에서는 Y 데이터를 한 칸 앞으로 shift 해주는 작업을 해줬습니다. 우리가 이 작업을 해주지 않았다면은 현재 가격으로 현재 가격을 예측하는 우를 범하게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으로 미래 가격을 예측하기 위해서 Y 데이터는 한 칸 앞으로 왔어야 됐죠. 왜냐하면은 모델에 데이터가 들어갈 때는 X 데이터랑 Y 데이터가 이제 짝을 이루게 돼서 들어가는데 둘 다 현재 가격으로 들어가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X 데이터는 현재 가격, Y 데이터는 다음날 가격으로 맞춰주기 위해서 Y 데이터는 한 칸 앞으로 당겨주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600개였던 샘플이 599개로 줄어드니까 그 shape를 맞춰주기 위해서 X 데이터에서는 맨 뒤에 있는 그 row를 하나 없애줬습니다. 그래서 둘 다 이제 599개의 샘플이 남았고요. 그래서 요약하면 X 데이터는 뒤에 게 하나 없어지고 Y 데이터는 앞에 게 하나 없어졌습니다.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정리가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X 데이터랑 Y 데이터를 모델에 넣기 전에 모델을 넣은 다음에 훈련을 시키고 우리가 잘 훈련이 됐는지 테스트를 해봐야 되잖아요. 그 테스트를 해보기 위한 데이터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데이터에서 일부를 떼놔야 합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는 절대 건드리면 안 되고 이후에 모델이 다 훈련을 한 다음에 우리가 따로 떼놨던 테스트 데이터로 한번 평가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599개가 있는데 그 중에 일부 데이터를 떼놓는 작업을 할 텐데 저는 scikit-learn에서 편리하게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사용해서 데이터를 split 하겠습니다. Xtrain, Xtest로 나눠주고 이 순서를 잘 지켜서 해야 합니다. Ytrain과 Ytest 그리고 train, test, split. 그래서 X shift죠. 그 다음에 Y shift, test size는 0.3, 그 다음에 random state는 42. 그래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scikit-learn은 그 라이브러리를 이제 pip install로 아마 설치를 하셔야 합니다. 설치를 하시고 이렇게 import를 하시면 우리가 총 4개로 나눠지게 되는데 train 데이터, 테스트 데이터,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X 데이터, Y 데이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총 4개로 나눠서 이걸 함수를 써서 하는 거고, test size는 우리가 그 10개 중에 3개는 test size로 테스트로 만들어 놓겠다 이거고, 7개 70%를 이제 train에 쓰겠다 인 거죠. 그래서 70%는 이 X train이랑 Y train에 들어가고 30%는 X test랑 Y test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random state는 별로 이제 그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아무 숫자나 넣어도 됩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이 나눠주는 이런 state를 이제 정해주는 건데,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해보고 이제 우리가 shape를 한번 보겠습니다. Shape를 한번 다 찍어보면은 바로 이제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shape를 찍어보면은 419개, 419개가 train 데이터, 이게 70%이고 테스트, X test, Y test가 180개 샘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총 더해보면 599개죠. 599개 중에 70%는 train 데이터로 쓰겠다. 그 다음에 30%는 테스트 데이터로 쓰겠다 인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뒤에 2고 하나는 1이잖아요. Train 데이터, X 데이터에 우리가 이제 가격과 거래량이 있었죠. 그래서 X 데이터에는 변수가 두 개입니다. 피처가 두 개이기 때문에 2가 있는 거고, Y 데이터에는 종가 하나 있잖아요. 그래서 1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해가 되셨죠? 앞에는 샘플 수고 뒤에는 피처 수입니다. 그래서 피처가 이제 419개는 train이고, 샘플이 419개가 train이고 180개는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scikit-learn을 가지고 와서 쉽게 이제 split을 했는데, 이렇게 scikit-learn 안 쓰고 직접 나눠줘도 됩니다. 제가 앞에서 썼던 것처럼 이런 걸로 나눠줘도 충분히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코드는 이제 다음과 같은데요. 죄송하게도 제가 잠깐 착각한 부분이 있어서 이 scikit-learn의 train test split이 데이터를 이제 순서대로 자르는 건지에 대해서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train 데이터랑 테스트 데이터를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코드를 다시 작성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급하게 코드를 다시 작성을 했는데요. 테스트 데이터랑 train 데이터를 나누는 방법이 지금 두 가지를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scikit-learn에서 제공하는 train test split이라는 함수를 활용해서 하는 거였고, 처음에는 간단하게 그걸로 사용하려고 했지만 이게 그 데이터를 split 해줄 때 순서대로 해주는 건지 랜덤으로 해주는 건지를 제가 확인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위험하다 싶어서 사용하지 않게 되었고요. 제가 헷갈렸던 것은 지금 우리가 주가 데이터를 예측하는 거기 때문에 시퀀스 데이터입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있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절대로 랜덤으로 들어가면 안 되죠. 순서대로 차례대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편리한 이제 함수를 쓸 수 있는 코드가 있었지만은 그 코드는 안에 내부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물론 코드를 샅샅이 뒤져보면은 알 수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하기보다는 이게 더 간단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xtrain, xtest를 xshift라는 데에서 가져오는 거고, ytrain이랑 ytest는 yshift라는 곳에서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70%가 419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똑같이 419로 입력을 해줬습니다. 0부터 418까지니까 개수는 419죠. 그리고 419부터 마지막까지 해서 이제 180개. 마찬가지로 이제 ytrain, ytest도 yshift에서 가져오는 건데 419를 기준으로 419개, 그 다음에 나머지 해서 shape를 찍어보면은 아까 제가 지운 게 여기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419, 180, 419, 180 이었는데 shape가 똑같은 걸 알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되었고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테스트라고 쓰여진 거는 훈련을 하기 전까지는, 훈련을 하고 나서까지는 절대로 이제 건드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테스트 데이터는 따로 모아뒀다가 우리가 이제 모델 훈련을 다 시킨 다음에 정말로 예측을 잘 하는지 확인하기 위한 용도이기 때문에 절대 건드려서 안 되겠습니다. 쉬운 예를 들자면은 우리가 모의고사를 풀고서 진짜 시험을 치르려고 하는 건데, 진짜 시험지를 가지고 공부해가지고 진짜 시험을 치르게 되면은 이건 전혀 실력 테스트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모의고사를 푸는 작업이 train 데이터로 이제 훈련을 하는 거고, 진짜 시험지는 시험 당일에 시험장에 가서 치는 겁니다. 그래서 테스트 데이터는 절대로 모델 전에, 훈련 전에 사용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그럼 이제 이번 영상 요약을 하면은 이제 그 X 데이터나 Y 데이터를 훈련하기 위해서 이제 split을 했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scikit-learn을 사용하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단순 코딩으로 하는 거. 근데 단순 코딩을 결정하게 된 이유는 scikit-learn 안에 내부 구조가 어떻게 split을 하는지 모르기 때문이었고, 우리는 순서대로 시퀀스 데이터였기 때문에 이렇게 순서대로 잘라줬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슬라이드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이제 데이터를 잘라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이후에는 이제 시퀀스 데이터를 넣기 위해서는 조금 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 부분은 조금 중요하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앞에 내용들 잘 숙지하시면 좋지만은 잘 몰라도 코드만 따라 치면은 그대로 같은 결과 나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